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 신문을 보니까 다주택자에게 양도세를 폭탄을 때리겠다는 기사가 났어요. 그런데 제가 이 내용을 읽어볼 때 왜 자꾸 정부 정책이 산으로 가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일경제신문을 보니까 2023년까지 다주택자가 집을 안 팔면 양도세 폭탄이 떨어진다. 여당에서 1주택자 된 시점부터 장기보유 공제 혜택을 적용하는 걸로 입법화해가지고 8월 달에 추진을 하겠다는 것인데 내용이 안 맞습니다. 예, 왜 안 맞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번 이렇게 주택정책을 하는 목적이 뭘까요? 결국에는 2023년까지 안 팔면, 그러니까 2024년부터는 다주택자에게 세금 폭탄이 떨어지니까 아예 다주택자가 될 생각을 말아라 라는 이제 하나의 경고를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2024년부터 다주택자에게 세금 폭탄이 떨어지니까 다주택자들은 그 이전에 팔아라, 팔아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신문을 본 사람은 이 정부에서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실제 8월 달에 입법이 돼가지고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시행이 2024년부터 된다면 야, 그 이전에 팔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매물이 나오도록 하자는 거죠. 우리나라 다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호수가 굉장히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그렇고 왜 자꾸 안 파는 것일까요? 자, 그러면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주택자들이 집을 지금 안 파는 이유가 뭐죠? 옛날 같은 경우는 팔 수도 있는데 그럼 유독 지금만 안 파는 것이냐는 거죠. 지금 집을 안 파는 이유가 뭐죠? 현재 시점에서 첫째, 현재 세금 제도 하에서는 집을 팔고 나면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많이 남아야 많이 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세금 제도, 문재인 대통령 정부 들어와가지고 이 제도하에서는 보면 별로 남는 게 없어요. 현재 집을 팔고 대출을 갖고 세금 내고 나면 다른 곳에 이만한 집을 살 수가 없어요. 1주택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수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소유하고 있자라는 생각이 팽배해 있는 거죠. 그런데다가 정부가 그동안 4년 동안 주택정책 해오는 거 보니까 세금 때문에 파는 게 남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집값이 더 오르더라는 거죠. 더 오르는 거죠. 그리고 지금 하는 정책으로 볼 적에 앞으로도 더 떨어질 것 같지 않다. 그럼 지금 이렇게 입법을 해도 집을 팔까요? 안 팔까요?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는, 그리고 일반 서민 생각에서도 빨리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도록 나와가지고 매물이 나와야 할 수 있도록. 그런데 지금 다른 강의에서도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주택 소유자들이 매물을 내놓지 못하게끔 계속해서 강요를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정부의 정책입니다. 그러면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주 쉽습니다. 상식적으로 접근해 볼게요. 집을 팔게 만들려면 첫째, 지금 집을 파는 것이 나중에 집을 파는 것보다 더 많이 이익을 본다. 그러면 팔아요. 이건 개념이 약간 다릅니다. 너 지금 집을 안 팔면 나중에는 세금이 떨어져 가지고 더 많이 손해를 본다. 그러니까 지금 팔아라라는 거하고, 아니면 지금 세금제도 하에서 나중보다는 지금 팔면 이익을 더 본다. 나중에 팔면 2억 남을 거 지금 팔면 4억이 남는다. 라고 하면 개념이 틀려요. 개념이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집을 파는 것이 나중보다 더 많이 이익을 본다는 개념을 우선 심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세금을 못 낮춰줄 바에야 한시적인 조세 감면 정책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나와요, 매물이. 자, 그러면 그냥 단순히 2년 뒤에는 또는 2년 반 뒤에는 세금을 더 많이 낸다고만 하면 어떻게 되죠? 어차피 지금 팔아도 남는 게 없는데 정권 바뀔 때까지 기다리자. 혹시 내년도에 정권 바뀔 수 있지 않냐. 그래가지고 매물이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여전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정부 여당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는 결국 집값을 안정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제도를 채택하는 것을 바꿔서 거꾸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차라리 한시적으로라도 세금 감면해 주어 지금 파는 게 낫다. 정권이 바뀌더라도 나중에 팔면은 지금 세금 제도와 그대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 가면 지금보다 더 손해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익이 줄어들 수 있다. 지금 파는 게 더 이익이 많이 남는다라고 유도하는 정책을 해놔야 돼요. 그런데 왜 자꾸 시장과 반대 방향으로 갈까요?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부과해가지고 집을 팔도록 만드는 것은 효과가 없습니다. 보유세 때려가지고 보유세 힘드니까 집을 팔도록 만들자, 효과 없습니다. 간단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물건을 파는 사람한테 제품 원가가 더 높아지도록 자꾸 정책을 하면 결국은 그 제품 가격이 높아질까요? 내려갈까요?
이거는 답을 아주 간단하게 해요. 야, 그러면 원가가 높아지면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지. 근데 집은 왜 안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죠? 집은? 여기서 인식의 대발상의 전환이 있어야만 된다고 저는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홈페이지 들어오면 부동산정책 관련된 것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